경상북도는 이십일 일 도청에서 내년 경북세일페스타 사업 일조 원 목표 달성을 위해 슈퍼셀러 페스티벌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세계 지역대학 경일대, 대구한의대, 대경대 및 관계기관 업무협약도 함께 체결했습니다. 또 올해 경북세일페스타를 통해 매출 실적 상위 기업인 순수코리아 등 열 개 업체와 경북 중소기업 제품의 온라인 판매에 기여한 쿠팡 등 세 개 업체에 감사패도 전달했습니다. 특히 이날 업무 협약을 통해 경북도는 진흥원과 함께 참여업체 모집 및 사업 집행 등 행재정적 지원을, 대학은 인프라와 대학생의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대구 경북 디자인진흥원은 세련된 디자인을 더해 기업 제품의 경쟁력을 극대화할 계획입니다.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비대면 소비문화 확산에 따라 온라인 거래는 지속해서 확대되고 있으나 지역 중소기업들은 온라인 시장 개척을 위한 치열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제품 디자인 개발, 상세 페이지 제작, 에스엔에스 홍보 등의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지역 대학인 경일대는 전국적인 명성을 얻고 있는 사진학과를, 대경대는 김우빈, 안보현을 배출한 모델학과를, 대구한의대는 제품의 경쟁력을 더해줄 산업디자인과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전문성을 활용해 기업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온라인 판로 분야의 어려움을 해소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지난 이십여 년간 지역의 디자인 혁신을 이끌어가고 있는 대구 경북 디자인진흥원의 차별화된 디자인은 제품의 가치를 향상시키고 브랜드 인지도를 높여 우리 중소기업 제품이 온라인 시장에서 제값을 받도록 도와줄 것으로 보여집니다. 한편 경북도는 코로나가 처음 상륙한 지난해 경북세일페스타 온라인 판로 지원 사업을 기획해 다섯 개 플랫폼을 통해 이천억 원 가까운 판매고를 올렸습니다. 올해는 온라인 채널을 확대해 총 여덟 개사의 플랫폼으로 지난달 말 기준 사천칠백억 원의 판매 실적을 거뒀습니다. 연말까지 올해 목표인 오천억 원을 초과 달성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또한 내년에는 대형 온라인 유통사를 추가해 열한 개사의 플랫폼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또 메인 프로모션 연중 십이 회 이상 추진하고 대형 채널 연계 라이브 커머스 진행 등 다양한 지원을 통해 일조 원 매출을 목표로 사업을 추진할 방침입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나는 주식회사 경상북도의 씨이오라 생각하고 임하고 있다. 우리 기업은 제품 생산에 매진하고 판매는 경북도에서 책임진다는 각오로 모든 지원을 다하겠다라고 각오를 전했습니다.